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10장, 히브리서 10장 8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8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 8절부터 18절까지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큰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함께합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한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등산을 좋아하는 사람이 산에 등산을 하러 갔는데 글쎄 배가 아픈 거예요. 화장실이 가고 싶은 거죠. 근데 산 중턱에 화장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올라가는 등산로에서 잠깐 비켜나서 우리 실내를 보고 말았습니다. 근데 보기가 흉측하잖아요. 그래서 낙엽으로 나뭇잎으로 덮어놓고 돌 몇 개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한 달 뒤에 같은 등산로로 이 사람이 가게 되는데 글쎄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산 중턱에 돌무더기 위에 돌을 하나씩 얹고 기도를 하고 소원을 빌고 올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가만히 가봤어요. 한 달 전에 자기가 일을 저질러 놓은 곳에 사람들이 <laughs> 자기의 모든 소망과 간구의 제목들을 가지고 돌을 쌓고 기도를 하면서 올라갔다라는 것이죠. 제가 몇 차례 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이 이야기를 들었는데 얼마나 웃기던지 실화라고 하니까 더 웃겼던 거예요.
이 일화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너무나 분명한 것 같아요. 모든 인간들에게는 누군가를 의지하고 신뢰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영혼의 상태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으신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이게 삶의 가장 큰 복이에요. 여러분 아멘 하셨으면 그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고자 하는 그 복이, 그 생각과 그 믿음이 가장 큰 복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음받은 대로 살아갈 방법과 지혜를 이미 깨달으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도 사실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지만 돌무더기 속의 실체가 뭐예요? 배설물이에요. 대상도 알지 못하고 내가 왜 이 행위를 하는지도 알지 못하고 그저 막연하게 생각 없이 우리 신앙생활이 흘러갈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기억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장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1절 말씀 보세요. 율법에 대해서 그리고 율법에 규정한 제사법에 대해서 뭐라고 규정하고 그리고 정의해 주셨냐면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은 참 형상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장차 올 일과 참 형상은 같은 일이 이루어질 것을 의미해요. 여기서 말씀하는 1절에 말씀하는 참 형상은 영어로 대부분의 성경들이 리얼리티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실제. 새번역 성경에서는 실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을 때, 하나님을 섬기라고 제사법을 주셨을 때는 그것이 제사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뛰어넘는 실체가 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정의해주고 있습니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절 하반절 보시면은 율법과 제사로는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뭐 할 수 없다고요? 온전하게 할 수 없다. 영어로는 퍼펙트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퍼펙트하게 할 수가 없어요. 완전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어리석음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이 정도면 됐지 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겠지. 왜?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이런 생각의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참으로 아이러니하게 이스라엘 남유다가 기원전 6세기에 멸망을 앞두고 있을 무렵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통하여서 어떻게 예언해 주셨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 너희들이 내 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잘 내 율례를 따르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라고 약속하셨던 그 언약, 그 언약을 누가 깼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깼거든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깼어요. 그래서 그 결과로 멸망을 하게 되는데, 멸망을 앞둔 남유다 왕국에 기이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제사를 왜 이렇게 잘 드려요? 제물을 다른 때보다 더블로 드리는 겁니다. 정성과 치성이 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돌아서서, 이미 돌아서서 다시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제사를 이렇게 열심히 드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열심히 있는 행위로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그랬을까요? 제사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을 돌리기에 너무나 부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사법을 주시기는 했지만은 말이죠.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마음의 잘못이죠. 마음의 잘못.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 같은 경우는 제사를 열심히 드리는 사람들에게 제사를 열심히 드리러 와갖고 마당만 밟고 돌아간다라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제사 의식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제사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라는 그 생각, 실체 없는 돌무더기에 가서 기도하고 내가 기도했으니까 이루어지겠지라는 막연한 기대, 그리고 소망, 이런 것들로 자기들의 인생이 위로받고 자기들의 신앙을 지탱하려고 살아가는 그 상태. 사실 이런 상태는 모든 인간들이 만들어낸 우상, 종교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위대하신 만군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가 자칫 어리석은 생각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이 그렇게 흘러가다 보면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제사 의식으로 스스로 만족하고 결과는 멸망하게 되고 패망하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그와 같은 것들을 꼬집어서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모든 언약들이 성취되었는지를 다시 확인해 주고 계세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자, 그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2절 말씀 보시면은요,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 그렇게 와서 한번 제사를 드리고 다 모든 것이 해결됐고 그렇다, 그렇게 만약에 될 일이라면 아니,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서 다시 죄를 깨닫게 되는 일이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 양심 가운데 계속 남아있거든요. 찝찝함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열심히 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율법이 그렇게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였거든요. 그게 3절입니다. 3절 말씀 보세요. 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대요. 여러분, 제사를 드리면은요, 시청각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율법에 열심을 다해서 우리가 하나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정도 했으니까 내가 의롭다고 스스로 칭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정도 해야 되는 존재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교훈해 주시고자 했거든요. 그게 사실은 율법의 참된 의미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율법을 주셨을 때는 거기서 그칠 게 아니라 그 율법을 완성하실 때를 미리 예고하시고 그것을 계획하신 거예요. 율법을 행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주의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율법을 열심히 해가지만 율법을 행한 것 때문에 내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율법을 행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 더 엎드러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오늘도 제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시간 납작 엎드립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런 자세로 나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5절부터 6절 말씀 보시면은요, 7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은요, 시편 40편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신 건데요. 놀라운 그 내용이 숨겨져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요, 다윗의 고백인데 다윗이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제물과 예물을 원하지 않으시고 자기를 위하여, 오직 자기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거 히브리서 기자가 약간의 해석을 가미한 것인데요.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무엇입니까? 제사와 예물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또 그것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길 원하셨어요, 구약시대에는. 그런데 그것의 실체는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몸을 위하여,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성육신하셔서 제사에서 빠지면 안 되는 게 무엇입니까? 제물입니다. 제물. 그 제물로 스스로 하나님 앞에 인간을 모두 대속하심으로 드려져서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된 모든 값들을, 그 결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 시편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세요. 이 시편 40편 6절에서 8절을 히브리서 기자가 해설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8절 말씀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9절 말씀 보시면은요, 우리 중요한 구절이니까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목사님, 저는 지금까지 주일 예배를 한 번도 안 빠지고 하나님의 뜻을 행했으니까 충분합니다. 듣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시죠? 목사님, 저는 주일 예배를 제가 연약하고 지혜가 부족해서 의지가 부족해서 가끔가다 빠질 때도 있지만 그 사실로 내가 하나님 앞에 죄송할 때도 너무 많고, 그래서 하나님만 더 바라보고 그래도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의 현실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되죠? 그래서 오늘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이런 자세, 어떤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일까요? 후자라고 생각됩니다. 다윗의 삶의 모습이 그것을 보여줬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제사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님께서 제사 시스템 안에서 역할해 주신 게 우리 9장까지 쭉 설명한 게 누구예요? 직분이 뭐예요? 예수님의 직분을 대제사장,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시는 대제사장. 그런데 스스로 또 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모든 일들을 단번에 해결해 주셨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이 단번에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단번에, 단번에, 단번에. 과거에 하나님을 우리가 지금 현재 믿었지만 과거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지었던 모든 범죄의 결과들도 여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속죄.
앞으로 미래에 여러분들 죄 안 지으실 자격, 자신이 있으십니까? 아이, 그럼요 목사님, 제가 예수님 믿었으니까 죄 지을 일이 없습니다. 벌써 죄를 지으셨습니다. 그 생각으로. 예. 앞으로 일어날 여러분들의 삶의 결과에 나타날 모든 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이루신 대속에 포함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속은 단번에 이루어진 일이기도 하지만 영원히 이루어진, 영원히 이미 이루어진 사실이기도 합니다. 할렐루야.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가장 큰 복된 일이에요. 그다음 그래서 11절 말씀 보세요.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죠. 죄가 여전히 유효한 거예요. 그렇지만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3절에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시편 110편 1절 말씀을 인용하신 건데요. 자기 원수들을 완전히 굴복시키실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심판의 때를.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1장 34절부터 33절 34절을 인용하시면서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이 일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새로운 언약의 성취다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 언약의 성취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전에는 하나님이 율법을 주어도 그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의도대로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어서 율법을 행하고 제사를 행하면서도 실체 없이, 그리고 목적은 자기의 의를 높이는 방식으로 기도를 해도 내가 이 정도 기도하니까 너보다 낫다, 신앙의 행위를 해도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하나님이 저 사람보다 나를 인정해 주셔야지, 이런 생각의 패턴과 삶의 결과로 흘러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여전히 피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이제 하나님의 때에 그것을 새롭게 하실 텐데, 그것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서부터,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우리를 스스로 깨닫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모든 내용들이 새 언약에 담겨 있는데, 그 시작점이 예수님이 우리를 속죄하심으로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강림하셔서 우리 마음에 내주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할 때 우리를 자꾸 찔러주세요. 그 길로 가면 안 된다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라고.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바르게 인식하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바른 신앙의 행위가 시작이 돼요. 신앙의 행위에 우리가 헌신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한 분이 우리를 어느 한 방향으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거라는 것에 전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신앙의 행위나 우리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두 가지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두 가지 적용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적용이 되겠습니다. 잘못된 종교적 열심에서 벗어나십시오. 잘못된 종교적 열심에서 벗어나십시오. 가끔 신앙생활 하다가 가끔가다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너무 결벽증을 가진 사람처럼, 도덕적인 결벽증 환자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나 잘못하면 하나님 앞에 와서 제사하고 예배하고 빨리 회개해야 되고, 잘못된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그 잘못된 것 아니에요. 그것을 판단하고 분별해서 하는 행위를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했으면은 어떤 특정한 행위나 특정한 일에 자꾸 헌신을 해서 그걸 통해서 나를 위로받으려고, 내 스스로 합리화하고 위로받으려고 하는 그 패턴이 우리 안에 뿌리 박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마치 유대인들이, 아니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르게 인식하고 영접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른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자꾸 과거의 신앙 패턴을 따르는 모습과 완전히 닮아 있어요. 오늘날에도 그런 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내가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목요일 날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않았으니까 이번 주일에 한 30분 기도하고 와야겠다. 금요일까지 더 했으니까 다음 주에는 40분을 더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하는 것을 행위적인 어떠한 것에서 위로를 받음으로 그것 자체가 스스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잘못된 종교적 열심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 분명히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율법은, 제사는, 우리가 그것을 지키는 종교적 열심은 그 자체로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처음에 의도하셨던 바가 뭐라고요? 실체가 있어요. 참 형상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하는 모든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를 위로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인식하는 것, 그게 중요해요. 그게 심령이 가난한 상태는 그런 거예요. 주님, 오늘도 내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런 상태.
그래서 두 번째 적용은요, 이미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을 꽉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이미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을 꽉 붙잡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적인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자기를 죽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이미 나를 위해서, 이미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의 목표가 있거든요. 목적이 있거든요. 새로운 삶을 살아라. 그 새로운 삶은 이전에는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려고 하는 삶이었다면, 이제는 내 안에 내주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삶의 모델을 하나씩 하나씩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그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들이 뭐예요? 겸손함, 그리고 믿음, 참된 믿음, 아까 말씀드렸던 심령이 가난한 상태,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됩니다. 아, 이렇게 사는 것이 새로운 천국의 삶이겠구나 라는 것들이요. 신앙생활, 종교적 열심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 잘하시는 분들의 공통점, 잘못된 길로 나갔다가는 스스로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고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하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겁을 낼 때가 있고 주변 사람들이 그 일로 인하여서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잘못된 신앙, 종교적 열심에서 벗어나면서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안에 이루신 새로운 삶의 방식, 그 방식을 살아가세요. 새로운 방식을 세상에 소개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종교의식에 충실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을 소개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세요. 근데 잘못된 거예요. 그것은 세상의 종교에서 보여지는 모습과 똑같아요. 아니요, 오히려 세상이 가르치는 종교 시스템이 열심으로 따질 것 같으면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해요. 그걸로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가 없어요. 세상에 소개해야 되는 삶의 방식이 있어요. 서로 사랑하라. 자기를 부인하라.
그리고 이 세상을 예수님이 죽기까지 섬기셨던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감당할 수 없는, 자기들의 종교적 열심으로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희생의 사랑. 그 희생의 사랑은 어떤 실체를 나타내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하심. 단순히 가서 말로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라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그러한 삶의 모습을 닮아서 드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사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신 새 언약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적 삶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매우 귀합니다. 율법과 제사와 우리의 신앙의 행위는 다 필요한 거예요. 다 우리에게 소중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담긴 참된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도대체 실제적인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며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헌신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율법은 좋은 일과 앞으로 올 일들의 그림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유대인들이 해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를 드리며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바르게 인식하고 깨닫는 것이 중요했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드리는 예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모든 신앙의 행위가 나를 드러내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리를 바르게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대속하심을 이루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이 사실이 우리의 삶에 담기게 하시고 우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신 예수님의 삶의 모습, 예수님께서 소개하신 새로운 삶의 방식을 오늘도 살아서 주변의 많은 이들에게 주님을 드러내는 그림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가지 중요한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이곳 본당에서 바이블 세미나가 있습니다. 강사분께서는 어제 도착하셨고요. 준비를 많이 하셨을 거라고 저도 그렇게 믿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말씀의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두 세션으로 나누어지는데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 때 간단한 다과를 제공할 겁니다. 다목적 대강당에서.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고, 제가 뭐 간식 때문에 꼭 오시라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시간도 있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